안녕하세요, 여미티비의 여미입니다. 오늘은 구글의 픽셀3 XL을 가져와 봤어요. 한국에서는 잘 알려지지 않은 스마트폰이죠. 사실 제 주변에도 구글이라는 곳에서 스마트폰이 나오는지 출시되는지 그런 여부조차 잘 모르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저도 이번이 구글의 스마트폰을 처음 경험하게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처음 접하는 구글의 스마트폰 픽셀3 XL의 처음 느낌과 제가 가장 관심 있었던 카메라 기능에 대해서, 카메라 성능에 대해서 살짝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박스부터 개봉해 볼까요? 구글스러운 박스 디자인입니다. 최근에 제가 애플 스마트폰을 자주 개봉해서 그런지 픽셀의 구성품이 상당히 넉넉하게 느껴지네요. 이어폰이 있고 OTG 어댑터, 3.5파이 이어폰 동글, 그리고 가장 반가운 고속 충전기도 들어있습니다. 픽셀폰 자체의 디자인은 꽤 독특합니다. 그런데 눈을 사로잡는 디자인은 아닌 것 같아요. 후면은 전체가 유리로 되어 있고 대부분이 무광으로 코팅되어 있습니다. 해외 영상을 보면 이 부분이 잘 벗겨진다고 하네요. 최근에 출시되는 스마트폰들은 렌즈 개수가 하나씩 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글은 꿋꿋하게 렌즈 하나로 밀고 있죠. 전면은 위와 아래에 두 개의 스피커가 있고 거대한 노치가 보입니다. 정말 역대급 노치 같아요. 이 노치 안에 렌즈가 두 개 들어있고요. 가운데에는 스피커가 있습니다. 아마도 이 노치는 카메라를 내세우기 위한 디자인이 아닐까 싶은데요. 아무리 생각해도 1cm 가까이 내려온 노치는 무슨 디자인 철학인지 잘 이해가 안 됩니다. 디스플레이는 6.3인치고요. 삼성 디스플레이입니다. 버튼은 오른쪽에 쏠려 있어요. 가장 상단의 버튼을 짧게 누르면 화면을 닫거나 열거나 할 수 있고요. 이 버튼을 길게 누르면 전원을 끈다거나 캡처를 할 수 있습니다. 그 아래의 볼륨 버튼은 누르면 볼륨 진동, 벨소리 등을 선택할 수 있죠. 또 스마트폰을 꾹 쥐면 구글 어시스턴트가 실행됩니다. 구글의 안드로이드라는 운영체제는 버전이 있습니다. 픽셀 3에 들어간 버전은 9.0 파이고요. 갤럭시 노트 9이나 V40은 안드로이드 운영체제 8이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9.0 파이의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제스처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홈 버튼과 내비게이션 버튼이 많이 바뀌었는데요. 아이폰의 제스처와 흡사합니다. 약간 다른 점도 물론 있고요. 이전에 사용 중인 앱을 보거나 지울 때는 이런 식으로 끌어올리면 볼 수 있습니다. 더 끌어올리면 전체 앱을 볼 수 있고요. 좌우로 밀어서 이전에 사용했던 앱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아이폰과 다른 점은 이전에 사용했던 앱 순으로 계속 넘길 수 있는데 픽셀은 이전 앱으로만 이동됩니다. 이런 제스처 방법은 꽤 유용한 것 같아요. 좌우 손을 바꿔도 사용에 어색함이 없습니다. 제가 안드로이드 폰을 사용할 때 글씨 크기라거나 아이콘 같은 것을 최대한 작게 하는 편인데요.
그 이유는 이 화면에 가능한 많은 정보를 보기 위함입니다. 픽셀3 XL은 애플이나 다른 안드로이드 스마트폰보다도 더 많은 정보를 보여줍니다. 이런 깨알같이 많은 정보를 선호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옵션 같아요. 상단의 노치는 정말 큰데요. 그 공간이 잘 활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작은 정보들이 있는데 주변에 참 많은 공간들이 남아있죠. 스피커는 위와 아래에 두 개가 있는데요. 음량은 충분해 보이지만 음질이 좋게 느껴지진 않았습니다. 힘이 좀 없고요. 먹먹하게 들리네요. 픽셀3의 노치가 이렇게 큰 이유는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카메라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일반각과 광각 카메라 두 개가 들어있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제품을 발표할 때도 상당히 강조를 했던 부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큰 노치는 좀... 어쨌든 광각 렌즈는 상당히 넓습니다. 단체 사진을 찍기에 정말 유용해 보였어요. 구글은 소프트웨어로 포트레이트 모드를 만들어냅니다. 자세히 보면 정확도는 좀 떨어지지만 화면상에서는 눈을 사로잡습니다. 픽셀 카메라의 특징은 선명하고 진득한 색감 같아요. 요 며칠 여럿이 사진을 찍을 때는 매번 이걸로 촬영했는데 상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V40의 셀피 카메라도 두 개인데요. 그 중에 하나는 광각 카메라입니다. 그것과 비교해서도 픽셀3의 광각 카메라가 더 넓습니다. 이 픽셀3 XL의 카메라를 따로 빼서 리뷰할 예정이지만 딱 한 가지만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릴게요. 아직까지 정식으로 지원하는 기능은 아닌데 구글 카메라 나이트 모드라는 게 있습니다. 야간 촬영을 위한 소프트웨어인데요. 비공식으로 나와 있는 앱을 설치하면 아주 어두운 환경을 꽤 놀랍게 담아낼 수 있습니다. 야간 사진에 괜찮은 성능을 보여주는 노트9, 그리고 아이폰과도 비교를 해봤습니다. 일단 때깔부터 다르고요. 디테일 차이도 꽤 큽니다. 저도 처음이라 꽤나 생소했던 구글의 순정 안드로이드 스마트폰 구글 픽셀 3 XL 간단하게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는데요. 오늘은 가장 눈에 띄는 부분만 간단하게 보여드렸고요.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심도 깊은 이야기를 다루게 될 것 같습니다. 아마도 경쟁 기종과의 카메라 비교가 될 것 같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지금까지 여미티비의 여미였습니다. 빠이염.